행복을 나누는 마음 편지. 나는 정말 행복할까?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저 또한 늘 같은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. 그리고 언제나 확신에 찬 yes를 외치지는 못하지만 그 답에 가까워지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씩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. 바로 행복은 멀리 있지 않으며 우리 곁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종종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. 자신의 떡은 작게만 느껴지고 남이 가진 떡이 더 크고 맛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정작 우리가 지나쳐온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행복이 숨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남들이 누리는 것이 커 보일 뿐 사실 우리에게도 충분히 많은 행복이 있었을 것입니다. 행복을 찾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비움이라는 단어에 주목하게 됩니다. 비워야 채워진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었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렇지만 한 걸음씩 실천해 나가다 보니 비움이란 곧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감사는 우리 마음을 가볍게 하고 행복을 더 깊이 느끼게 만들어줍니다. 큰일이 아니더라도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감사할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하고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며 누군가와 소소한 대화를 나눌 수 있음에 감사하는 것입니다. 당신은 하루에 몇 번이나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하시나요? 혹시 그 횟수가 적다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늘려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감사할 일이 없다고 느껴질 때도 억지로라도 찾아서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어느 순간 우리의 삶 속에 행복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. 행복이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소중히 여길 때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감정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의 나날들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워가신다면 그 속에서 더욱 깊은 행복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당신의 하루가 작은 감사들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